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네, 케이지 모빌리티 구쌍용의 더 뉴 코란도 스포츠입니다. 자, 코란도 스포츠가 이천십이 년도에 출시가 되고 그 다음, 어, 더 뉴 코란도 스포츠가 이천십육 년도부터 출시가 됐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매물은 팔백삼십만 원부터 천백만 원까지 가성비 정말 넘치는 매물로 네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코란도 스포츠를 찾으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아시겠지만 렉스턴 스포츠보다 이제 코란도 스포츠가 가격적인 부분에서 훨씬 더 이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또 많이 찾아주시는 그런 부분이 있죠. 자, 오늘 준비한 매물 영상 보시기 전에, 어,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 그리고 좋은 차량들 이렇게 매일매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니까요. 언제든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추가로 저희 밀리언카 홈페이지가 오픈되었습니다. 홈페이지 방문하시면 약 사만 대가량의 중고차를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매물 네 대 바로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더 뉴 코란도 스포츠 이 점 이 사륜구동 씨엑스 세븐 익스트림 등급입니다. 자, 판매 가격 저희 밀리언카에서 팔백삼십만 원에 제일 최저가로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네, 더 뉴 코란도 스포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칠 년형에 십팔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십만 킬로미터 이하기 때문에 성능 보증보험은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들어온 지 삼, 사일밖에 되지 않은 차량으로, 어, 고객님들께서 빠른 선택해 주시면 좋을 만한 네, 이제 막 들어온 따끈따끈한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 지금 다른 특이사항은 전혀 없고요. 지금 보시면은 외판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쿠페탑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위아래 이렇게 오픈하면서, 어, 많은 짐 또 비 안 맞게 이렇게 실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타이어나 휠 상태 양호하고요. 거기에다가 지금 보시면은 실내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일단 재질 자체가 워낙에 이제 또, 어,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재질로 <laughs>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장점이 또 있는데, 어, 이 코란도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화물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시트라든지 이런 데가 약간 지저분한 경향이 조금 있지 않아, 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주 컨디션 네, 괜찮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핸즈프리 기능부터 지금 네, 크루즈 기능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열선 시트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열선 포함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하이패스 룸미러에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위에 비닐까지 안 뜯을 정도로 이렇게 차 많이 아끼시면서 타셨던 차량입니다. 자, 팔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 판금 하나도 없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없이 이 차량 첫 번째 차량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은 G색 바디의 완탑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어, 탑 자체가 뒤에 가득 차 있는 이 완탑 형태의 차량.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반탑이나 아니면은 뭐 쿠페탑 형식보다도 더 이제 높은 짐, 더 많은 짐을 이렇게 안전하게 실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이 점 이 사륜구동 씨엑스 세븐 클럽 등급이고요. 십육 년 구월에 신차 출고되면서 한 차주분이 지금까지 쭉 타셨던 차량입니다. 자, 일 인 신조 차량들은 고객님들 다 아시겠지만 약간 더 깨끗한 그런, 어, 경향이 있죠. 자, 십삼만 킬로대의 주행거리도 괜찮고요. 자, 저렴하게 구매하시기에는 십만 초반, 중반, 네, 이런 매물들이 가장 좋다고 보시, 보시, 보시면 됩니다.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자, 양쪽에 열선 시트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타이어나 휠 상태도 양호하고요. 자, 이 차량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프론트 휀다 교환 하나 있고요. 자, 그리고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 두 번째 차량도 가성비 정말 좋죠. 구백이십만 원에 저희 밀리언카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멋진 롤바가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십팔 년형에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씨엑스 세븐 패션 등급의 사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네, 외관은 예, 남색 계열 쥐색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자, 실내 같은 경우에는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예, 양쪽에 열선 시트부터 네, 시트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운전석, 뭐 조수석, 네, 그리고 뒷좌석 할 거 없이 정말 짱짱하게 시트 컨디션 유지가 되어 있고요. 핸들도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자, 내비게이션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예, 전동 사이드 미러에 핸들 열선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적재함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적재함 덮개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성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은 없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판금 하나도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이 이 차량 성능지 백 점짜리의 컨디션 정말 좋은 차량 천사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매물들은 전부 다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매물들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쥐색 바디고요. 십팔 년형에 십만 이천 킬로미터로 이제 십만이 딱 간 넘은 차량입니다. 사륜구동 씨엑스 세븐 클럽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네, 적재함, 어, 외판, 어, 이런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자, 적재함 내부도 깔끔하게 지금 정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런 적재함이 이렇게 <laughs> 관리되기가 어렵잖아요. 네, 사실 이제 뭐 이런 픽업을 타셔도, 어, 이 픽업 가지고 일을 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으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네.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양쪽에 열선 시트 포함되어 있고요. 네, 버튼 시동에 네, 좋습니다. 이 차량 컨디션 굉장히, 굉장히 좋죠. 천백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세이프 식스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되는 보험이 연장되어 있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교환판금 하나도 없고요. 미세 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coughs> 오늘 소개시켜드린 더 뉴 코란도 스포츠 네, 네 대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더 많은 매물 보시고 싶으시면 저희 밀리언카 공식 홈페이지 방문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자, 예, 많은 고객님들께서 이렇게 또 전액 할부 전국 탁송, 네, 이 부분을 좀 메리트로 많이 느끼시는데요. 저희 밀리언카에서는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